Can I have it? 상자가 정말 크네요. 이거 가지고 되나요? Why? 뭘 하고 있니? I will back set up. 고쳐보려고요. 폴트 갓 홈. 먼저 구멍을 잘라내요. I'm h a n g h o g e 고기를 걷어요. I mix colors. 했어요. I t a k my bus. 그리고 상주희래요. I work a w e e 일주일 내내 고물답니다. c o have look. 아빠 이해보세요 이것 좀 봐주세요. This is oh, I r e 여기는 내가 쉴수 있는 곳이에요. 소음.